당신이 산 영화표가 올드보이를 만들었습니다. 당신이 산 음악 씨디가 보아를 만들었습니다.
들어봤나요?
아니요. 아직.
그렇다면 연락처만 가르쳐줘요.
몰라요.
그럼 아이디라도.
그분 아이디는.
내가 느낀 대로 너를
보아 씨의 사 집 타이틀곡 My Name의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 파워풀한 댄스를 마음껏 감상하실 수 있는 그 현장을 지금부터 땡큐에서 공개합니다.
보고 싶은 만큼 항상 내 곁에 있어.
보아 씨의 사 집 타이틀곡 My Name 촬영 준비가 한참인 이곳은 일본의 한 세트장인데요.
안녕하세요. 땡큐 시청자 여러분, 보아입니다. 드디어 사 집이 어, 곡이 정해져서요. My Name이라는 타이틀이고요. 오늘 뮤직비디오 촬영하러 일본에 왔어요.
화려한 의상을 입고 파워풀한 댄스를 선보이고 계시는 보아 씨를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보아 씨는 이번 뮤직비디오에서 일본의 마시토 씨의 촬영 감독으로 맡으셨는데요. 삼백육십 도 회전 촬영 방식을 사용해 화제가 되기도 했죠. 이번엔 고속 촬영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음악을 느리게 하고 고속으로 촬영을 하여 좀 더 생동감 넘치는 화면을 만들기 위한 작업이라고 합니다. 보아 씨도 느려진 노래에 맞춰 몸을 움직여 보시는데요.
사 집 앨범은요, 우선 외국 작곡가분들께서 많이 참여를 해주셨고, 그리고 창법도 이제 다양하게 항상 하는 말이긴 하지만 <laughs> 올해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길게 활동을 할 것 같으니까요. 어, 항상 짧았다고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올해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번엔 보아 씨의 단독 촬영. 보아 씨는 My Name을 통해서 기어, 기존의 귀엽고 깜찍했던 소녀의 이미지를 벗고 파워풀한 섹시 댄스를 선보였는데요. 작은 체구에서 나오는 역동적인 동작에서 보아 씨만의 새로운 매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스타일하고는 또 많이 틀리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끼실지 그게 가장 이제 걱정도 되고 하는데, 어, 이미지를 좀 많이 바꾸고 싶었고, 그리고 좀 새로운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었고요. 어, 안무에서부터 의상이라든지 어, 메이크업이라든지 많은 변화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어, 어떻게 보면 섹시한 노래일지도 모르고 어떻게 보면 좀 멋있고 그리고 스타일이 전혀 틀려요. 예, 아틀란티스가 만약에 귀엽고 깜찍하고 그런 이미지였다면 지금은 또 다른 그런 이미지니까 어, 이렇게 많은 걸 얘기해드리면 또 안 되니까. <laughs>
스타트, 액션.
이번엔 흰 천 뒤에서 실루엣을 연출하고 계신 보아 씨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살짝 비춰지는 보아 씨의 모습이 매력적으로 보이죠.
지금 촬영하는 거는요, 이제 비닐 이런 이렇게 속에서 제가 있는데 뜯는 거예요. <laughs>
천 뒤에 계시던 보아 씨, 감독님의 사인에 맞춰 멋지게 천을 뜯어내곤 모습을 드러냅니다.
はい, ready, two, one, action.
이번엔 모든 스태프들이 총동원되어 열심히 거울을 닦고 있었는데요. 바로 다음 장면이 보아 씨가 거울을 이용해 촬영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지금 촬영 장면은 어떤 장면인가요?
지금은요, 거울 속에서 제가 있는데 거울들이 이렇게 많잖아요. 근데 거기서 저를 찾으면서 이렇게 하는 촬영입니다.
그냥 힘들지 않으세요?
네, 근데 오늘은 머리도 많이 바뀌고 의상도 많이 바뀌어서 생각보다 이렇게 지루한 건 없어요.
아시아의 큰별 보아 씨, My Name은 세계적인 주류 음악으로 떠오르고 있는 어반 댄스를 표방한 스타일의 곡이라고 하는데요. 이는 국내 음반 시장뿐만 아니라 세계 시장까지 염두하고 만든 곡이라고 합니다.
어, 앞으로는 이제 사진 My Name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거고요. 어, 음악 방송도 많이 할 거고요. 어, 라이브 무대도 많이 많이 보여드릴게요. 이제 마지막 장면인데요. 어, 의자에 앉아가지고요. 아까 왜 제가 거울 속에서 이렇게 막 저의 모습을 이렇게 찾는 그런 씬이 있었잖아요. 그거에서 이제 의자에서 앉아서 노래하는 마지막 씬입니다.
이번엔 스타일을 바꾼 보아 씨, 펑키한 느낌의 헝클어진 긴 헤어스타일로 변신한 보아 씨는 이제 마지막 촬영 장면만 두고 있었는데요. 피곤한 기색 없이 마지막까지 촬영에 임하시는 보아 씨의 모습에서 프로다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나가야 お疲れ様でした.
모든 촬영이 끝나고 밝게 인사를 건네는 보아 씨의 모습에 스태프들은 박수로 답례를 하는데요.
예, 드디어 사집이 나왔는데요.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어, 이번엔 전체적인 음악이 색깔이 뚜렷해서 여러분들이 들으시고 아, 많은 변화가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많이 들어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사집으로 돌아온 보아 씨의 앞으로의 활동 기대해보겠습니다.
당신이 산 정품이 우리 문화산업을 키웁니다. 문화에 투자하세요.
케이비에스 한국방송은 방송연회 심의규정을 준수합니다.